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베오입니다. 지금 저 빈콤센터 가고 있어요. 빈콤센터. 택시가 아니고 그랍이거든요. 마스크는 써야 될 것 같아. 안 그러면은 우리 그랍 아저씨 화낼 수도 있어요. 지금 빈콤센터 가는 이유가 옷 사러 가요. 쇼핑하러. 여자친구가 옷 사준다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옷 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지금도 가기 싫다는 거 그냥 꾸역꾸역 데리고 가는 거예요. 가서 그 안에 보여드릴게요. 저 지금 여기 자라에 왔거든요. 자라에 왔는데 예전에 여기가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. 진짜 차도 못 댈 정도로. 아, 여기도 검사를 하네요. 제 얼굴만 찍어야 되는데 앞에 찍지 말래요. 일단 남자 쇼핑몰 상하이네. 하나의 용량네. 오빠. 네. 지금 옷을 몇 가지 사긴 했는데요. 한 네 개 샀어요, 네 개. 지금 여기서 카메라를 못 찍게 해서 일단 이거 네 개는 집에 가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결제하고 나서 이제 여자친구 옷 사러 간대요. 이제 거기는 왼짜이라고 그래서 그 옷걸이에요. 옷 파는 거리. 이따 거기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티 네 개, 바지 하나 해서 삼백십구만 오천 동. 거의 한 십육만 원 정도 나왔네요. 얼마 안 나올 줄 알았더니 십육만 원씩이나. 이렇게 해서 여기는 쇼핑 끝났고요. 이제 그랍 타고 왼짜이로 이동하겠습니다.
여기서부터가 오 군 이제 왼자이 골목인데요. 여기가 양쪽으로 옷가게들이 많이 있어요. 보면 이제 싼 옷들도 많지만 요즘에는 호치민도 물가가 많이 올라서 예전같이 그렇게 많이 싸진 않아요. 예전에는 청바지 하나에 오천 원도 안 했었는데 요즘에는 한 기본 이만 원부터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여자친구 옷 사러 가는 길이고요. 거기 가면은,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다니는 옷가게 가보면은 아가씨들이 엄청 많이 와요. 그러니까 웬만한 여자들은, 호치민 사는 여자들은 거기서 많이 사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녁 때 오시면 여기가 이제 오토바이로 꽉 차요. 근데 요즘에 이제 이 사태 때문에 사람이 많이 안 보여요. 지금 시간에도 여기 원래 오토바이가 꽉 차야 되는 게 정상인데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. 아직 문 안 연 가게들도 많네요. 과연 이런 옷들은 얼마나 할까요? 만 원 정도 하네요. 이게 만 원, 이게 팔천 원, 팔천 원, 만 원.
가격이 싸요. 뭐 이십일만 동 보면은 거의 뭐 만 오백 원 정도 되니까 옷들이 여기가 싸긴 많이 싸네요. 네, 짝퉁들도 보이고 엘브이는 아무데나 갖다 붙여놔. 샤넬, 엘브이, 발렌시아가. 아, 이거 옷 이쁘다. 옷이 대체적으로 이만 원 넘는 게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. 티 같은 거는 만 원 안 되고요. 원피스 종류 같은 게 한 이만 원? 여기 이거 보이시나요? 이제 베트남은 이제 그 도둑들이 많아서 일반 이제 옷가게들 보면은 다 이렇게 막아버려요. 물건 못 넣게. 그만큼 도둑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자친구 거 지금 샀는데 다 해서 팔십만 동? 그러니까 한 사만 원 정도 나온 거죠. 팔십만 동. 제 거는 삼백이십만 동. 합의 오늘 쇼핑을 사백만 동을 했네요. 이제 여자친구가 쌌습니다, 오늘은. 기운 카페 컴 어다 걷냐. 이제 집 근처에서 커피 한잔하고 들어가려고요. 날씨가 너무 덥네요. 일단 그리고 음, 내일 모레 지금 달락 가기로 했거든요. 달락 갈 때 차를, 이런 차를 하나 대절을 했어요. 그 가격은 그때 가서 다 말씀드리고요. 오늘은 쇼핑까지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